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2월 8일, 여기는 경상북도 영덕군 축산이라고 하는 어항입니다. 지금은 5시 반 배가 들어와서 곧 경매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경매가 이루어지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강구 방식, 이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 일본, 미국, 저 유럽의 독일, 프랑스, 이태리. 하지만 기본 프로세스는 비슷합니다. 생산이 돼서 배가 이렇게 들어오고 오면 중매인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와서 수확한 저런 물고기들을 보고 중매를 하는 기본적인 프로세스는 비슷한 것이죠. 이게 얼마나 합리적이고 투명하냐, 뭐 그 과정에 선진화됐다, 문제가 있다 하는 뭐 그런 어떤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저 강성주 이처럼 경매 현장에서, 수산물 경매 현장에서 이들과 소통하면서 민생 경제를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경북의성 청송 영덕 국회의원 예비후보, 국민의힘 예비후보 강성주, 이같이 민생 현장에서 이들과 협업하면서 민생을 살리는, 경제를 부강시키는, 일자리를 만들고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는 일에 전념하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성주, 민생 현장에서 이들과 같이 보고 경험하고 느끼고 고민하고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도 같이 찾아서, 그래서 경쟁력을 높이고 우리 산업을, 우리 미래를 같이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지난 30여 년간 저는 이 세상에 없는 새로운 IT 디지털 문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런 전통적인 산업 분야, 수산업 분야도 경북 영역, 영덕, 울진도 마찬가지입니다. 포항도 마찬가지지만 전체적으로 어업의 새로운 패러다임, 수산업의 패러다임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국민의 국회의원 예비후보, 경북의성 청송 영덕 강성주, 민생 현장에서 이들과 같이 고민하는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덕 축산항인데 전국 어디에서든 우리나라의 미래를 만드는 노력은 전통산업, 첨단산업 할 것 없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활동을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성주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